농부입니다.
안녕하세요.
고구마.
행복한 농부입니다.
오늘은 고구마 이제
밭에서 고구마 줄기 뜯어왔어요. 뜯어와서 열심히 까고 삶았습니다. 한 달 전에 담은 고추청인데요. 김치 담을 때 아주 유용해요. 한 국자 푹 넣어줍니다. 사과 한 개 갈고 찹쌀풀 쓸고 마늘 다진 거 넣고 멸치액젓 한 국자, 홍초 5개, 고춧가루 한 국자 넣고 쉐키쉐키 저어줍니다. 고춧가루 한 국자 넣었죠. 이렇게 쉐키쉐키 저어줍니다. 마지막 간은 자기 위에 맞게 소금으로 마지막 간 해주시면 되고요. 고구마 줄기 넣어서 이렇게 무쳐줍니다. 지금 음성으로 이렇게 넣고 있는데도 군침이 돌아요. 아까 금방 한 솥 한 그릇 담아놨거든요. 진짜 제가 좋아하는 게 여름 반찬인 고구마 줄기예요. 고구마 줄기 올해 여름 내에 한 진짜 10번 이상은 뜯어서 먹은 것 같아요. 자, 무쳐 보겠습니다. 고구마 줄기 시키시키 시키시키. 고추청을 넣어서 김치 담기가 진짜 쉬워요. 고추청을 만들어 놓으니까 여기저기 활용도가 아주 높아요. 여러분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고추청 만들어서 이렇게 넣으시고 그 다음에 모든 김치에 활용해 보시면 되실 듯 합니다. 고구마 줄기 김치 너무 맛있게 담아졌어요. 이것도 한 일주일이면 다 먹어버려요. 너무너무 맛있거든요. 여러분들 마지막 지금 고구마 줄기가 마지막일 것 같거든요. 지금 담아서 여러분들도 밑반찬으로 한번 내어보세요. 이거는 뭐 밥도 비벼 먹고요. 너무너무 맛있어요. 자, 고구마 줄기 이렇게 두 라겐나통에 두 그릇 담게 이렇게 나왔습니다. 똑같은 방식으로 오늘은 고구마 줄기 김치 담고 그 다음에 남은 양념 양푼이에 이제 오늘 뜯어온 쪽파김치를 담아 보겠습니다. 쪽파 심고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좀 웃자라긴 했는데 아주 너무너무 부드럽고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자, 쪽파김치 한번 담아 볼게요. 먼저 젓갈로 밑에 부분만 이렇게 묻혀주세요. 한 20분 정도 절여주세요. 맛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쪽파김치 한번 담아보시기 바랍니다.
오늘 수확해 온 쪽파로 김치 담궜고요.
시식 한번 해볼게요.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 이 텃밭에서 이렇게 뜯어와서 이렇게 바로 만들어서 먹으니까 더없이 행복한 즐거움 같습니다. 행복한 농부였습니다.
그래도 쪽파라고 알싸한 맛이 있어요.